할렐루야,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것들에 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은 <clears throat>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clears throat> 백성의 장로들이었는데, 이것은 각각 생명 없는 종교를 가리키는 것이고 또 얄팍한 성경 지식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의 왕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있는 생명 없는 종교, 또 얄팍한 율법 지식, 그리고 나의 왕됨이 그리스도 십자가로 처리가 될 때 우리는 주님 앞에 쓰임을 받는 일꾼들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두 번째 살펴본 말씀은 포도원 농부에 관한 말씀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세우시고 포도원의 소출 얼마를 받으시기 위해서 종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포도원의 소출은 바로 우리가 맺어야 될, 포도나무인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를 가리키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게 열매를 맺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분과 하나가 될 때 열매 맺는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늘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교통하는 가운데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은 포도원의 열매를 얻기 위하여 농장의 주인이 종들을 파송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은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모욕하고 그리고 몹시 상하게 하고 빈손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보낸 종들이 받는 이와 같은 고난은 그리스도께서 죄 없이 우리를 위해서 받으신 고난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충성할 때 우리가 고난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을 받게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기뻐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았으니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도 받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에 나타난 최고의 복음은 그 악한 농부들을 주인이 진멸하는데 은혜로 진멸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같았으면 살려두겠습니까?
그런데 은혜로운 하나님께서는 그 악한 농부들을 은혜로 진멸하셨어요. 그 악한 농부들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를 가리키는 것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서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포도원을 상속받는 공동 상속자가 되게 하셨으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아, 그리스도의 대적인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사람들을 예수님께 보내어서 두 가지 질문을 하게 되는데, 이 두 가지 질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첫 번째 내용은 참 가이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의 것을 드리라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사두개인들이 사람들을 보내어서 예수님께 두 가지 질문하는데 이십이 절 말씀이 첫 번째 질문이에요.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옳지 않은 일입니까? 이 질문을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 헤롯왕을 따르는 자들은요, 다 로마에 세금을 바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지위와 권력을 보장받기 위함이었어요. 반면에 대부분 경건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에 세금 바치는 것은 로마의 황제의 권위를 인정하고 받아들이자 하는 것이니 이것은 나라를 팔아먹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세금을 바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질문을 받으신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께서 만약에 가이사의 세금을 바치라 하면 이거 매국노가 되는 것이고, 바치지 말라고 하면은 반로마주의자가 되어서 로마에 의해서 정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올무에 가다두기 위한 악한 의도를 가지고 사두개인들이 질문을 한 것이죠. 이 악한 의도가 있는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명답을 주셨으니 어떠한 답을 주셨을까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예수님은 사두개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납세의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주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왜 세금을 내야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복음의 전파와 확장을 위해서 세속의 정부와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정부의 리더들의 권세를 인정하고 그들을 존중히 여기며 법을 잘 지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을 가이사에게 바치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데나리온 하나를 보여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데나리온에 누구의 형상과 글이 있느냐라고 물으시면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데나리온에는 누구의 형상과 글이 있는 것입니까? 데나리온에는, 데나리온은 로마의 화폐이기 때문에 가이사의 형상과 가이사의 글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가이사는요, 로마의 황제입니다. 그리고 그는 온 세상의 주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성도들은 온 세상의 주인이 로마 황제 가이사가 아니라 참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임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있어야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요, 온 세상의 주인이신 거예요. 눈에 보이는 로마 황제 가이사는 참 가이사가 되시는, 진정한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데나리온에 새겨진 가이사의 형상을 통해서 참 가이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데나리온에 새겨진 참 가이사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때 우리는 돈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게 되며, 돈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게 될 때 우리는 모든 돈을 주인이신 그리스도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것이 돈을 주인이신 그리스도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게 되는 것일까요? 누가복음은 지속적으로 청지기의 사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청지기의 사명은 주인의 것을 나누어주고 베풀고 공급하여서 영혼을 버는 것이 바로 청지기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될 때 진정한 돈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의 뜻대로 돈을 바르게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참 영혼을 버는 전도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인색하신 분은요, 전도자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들을 나누어주고 베풀고 공급하는 공급자가 될 때 영혼을 버는 하나님의 청지기가 되고 그리스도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데나리온에 누구의 형상과 글이 있는가를 물으시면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의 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이 하나님의 것입니까? 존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러므로 존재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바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세상적인 것을 받으시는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중으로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창조하셨고요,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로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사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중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믿고 모든 것의 주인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실까요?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요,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살아있으면 제물이 될 수가 없어요. 구약시대 때 성전으로 제물을 가지고 가는데 제물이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요, 먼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소든 양이든 염소이든 먼저 도살해서 죽을 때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로마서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제물은 제물인데 죽어있는 제물이 아니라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살아있다라고 하는 산 제물은요, 그리스도의 영적 생, 생명으로 살아있는 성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바쳐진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게 될 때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산 제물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께 바쳐지게 될 때 모든 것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의 뜻에 합당하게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받게 될 것을 믿으시고 늘 항상 언제나 우리 몸을 죄의 병기로 사단에게 내주지 말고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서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나눌 두 번째 말씀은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하나님의 자녀를 낳으라입니다. 사두개인들이 사람들을 보내어서 예수님께 두 번째 질문을 하게 됩니다. 사두개인들의 질문은 구약성경 신명기 이십오 장에 기록된 형사 취수제, 다른 말로 하면 계대, 계대 결혼을 근거로 해서 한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계대 결혼, 다른 말로 하면 형사 취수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형사 취수제는 형이 죽은 이후에 동생이 형수와 함께 결혼해서 함께 사는 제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여인은 남편이 죽게 되면 지금과는 달리 스스로의 힘으로서 혼자 살아갈 수가 없었어요. 남편이 죽은 여인을 과부라고 하는데 과부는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과부는 가난의 대명사였어요. 남편이 죽으면 절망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절망에 빠진 과부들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소망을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형사 취수제인 것입니다.
따라서 형사취수제는 살 소망이 없는 과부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생명의 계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부정하기 위하여 형사취수제를 근거로 해서 하나의 질문을 만들게 됩니다. 그들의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 칠형제가 있었는데요. 맏이가 한 여인을 맞이해서 결혼을 했는데 자식을 낳지 못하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둘째와 셋째가 형수를 취하여 살다가 죽게 되었고, 마침내는 일곱 형제가 그 여인을 다 아내로 취한 이후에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여인도 자녀를 낳지 못한 채 죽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부활 때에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까? 라고 질문한 거예요. 여러분들, 세상에 이렇게 불쌍하고 가련한 여인이 또 있을, 있을 수 있을까요? 그 여인은 정말로 불행의 끝판왕인 것입니다. 결혼을 일곱 번 한 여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결혼을 일곱 번 했는데 일곱 남편이 다 병으로 죽던 사고로 죽던 이, 삼 년마다 다 죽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녀 역시 자식을 한 명도 낳지 못한 채 죽게 되었으니 이 얼마나 불쌍하고 가련한 여인이겠습니까? 그런데 사두개인은 이러한 예를 어디서 가져오게 되었을까요? 신명기 이십오 장에 기록된 형사취수제, 계대의 결혼을 근거로 해서 이 질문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여러분들, 신명기 이십오 장에 기록된 말씀은 어떤 말씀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까? 과부들에게 주시는 소망의 말씀인 거예요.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신명기 이십오 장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읽지 못하고 인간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비극적인 삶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를 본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악심으로 읽은 거예요. 악심으로. 하나님은 인간을 괴롭히는 분으로 읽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과 생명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삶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저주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살다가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만복을 주시고 은혜와 사랑과 생명을 공급해 주시고 늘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성경 말씀을 은혜와 사랑의 말씀, 생명의 말씀으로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형사취수제에 관한 말씀은 단순히 과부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말씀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믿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메시지일까요? 칠형제가 있는데 맏이가 아내를 맞이하였다가 죽게 됩니다. 자식을 낳지 못하고 죽게 되는 거예요. 그 맏이는 바로 우리의 옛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칠형제 모두가 우리의 옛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옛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무엇을 만나든지 아들을 낳을 수가 없어요. 율법을 만나든 종교를 만나든 세상의 그 어떤 부귀영화를 만나든 그 무엇을 만나든지 결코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아들을 낳을 수가 있을까요? 참 신랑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랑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분과 연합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를 낳는 복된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생명을 낳을 수 있는 생명의 신앙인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이에요. 우리 구약성경 신명기 민수기 이십육 장 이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모든 자들을 계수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에게는 전쟁이 있습니다. 우리의 전쟁은 영적 전쟁인데 혈과 육을 대항하기 위한 전쟁이 아니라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와의 영적 전쟁이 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원수 마귀를 이기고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이십 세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성경에서 숫자는요 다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삼은 하나님의 숫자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 아닙니까? 삼은 하나님의 숫자요, 하늘의 숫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는 땅의 숫자라 그래요. 땅이 동서남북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늘의 숫자와 땅의 숫자가 만나면 칠이 되는데 칠은 완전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모든 숫자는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민수기 이십육 장에 기록된 이십이라고 하는 숫자도 영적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십은 이와 십입니다. 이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수를 가리켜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요. 삼위일체 가운데 제이 위가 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수가 바로 이입니다. 그리고 십은 계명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계명이 열 가지가 있으니 우리는 열 가지의 계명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십계명이라고 그러잖아요. 십계명. 그래서 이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수요, 십은 바로 계명의 숫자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십 세가 되어야 영적 전쟁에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거듭난 진정한 성도가 되어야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거듭난 성도가 되면 영적 전쟁에 나갈 수 있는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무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어떤 무기가 필요할까요? 기도와 사랑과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거듭난 성도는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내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생각을 갖고 특별 새벽 기도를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까? 막 흥분되고 기다려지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맞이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은 어떻게 나올 수가 있을까요? 그리스도의 영과 생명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영과 생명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중보기도하게 될 때 영혼을 낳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무기는요, 총과 칼과 미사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무기로 영적 싸움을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사랑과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사랑을 베푸는 자가 되셔야 돼요. 한 주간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풀고 나누고 공급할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전도를 어렵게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전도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기도인 거예요. 기도하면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영혼을 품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을 베풀면 되는 거예요. 우리 가족에게, 이웃에게, 여러분들 지극히 연약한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날마다 베풀게 되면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과 베품 가운데 마음의 문이 열려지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증거하면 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걸림이 있습니다. 저는 성경 지식도 부족하고요, 말씀을 전할 용기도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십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것이 없어요.
기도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교회로 초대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듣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선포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음 주가 생명샘 축제입니다. 한 주간 기도하고 사랑을 베풀고 한 영혼을 교회 안으로 초대해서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여서 영혼을 낳는 일에, 자녀를 낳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참 가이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의 것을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진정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뭐 어떤 세상적인 것들이 아닌 저와 여러분을 받기를 원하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늘 주님 앞에 바치게 될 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옛사람으로는 자녀를 낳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신랑 되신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 세가 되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거듭난 이십 세가 될 때 자녀를 낳을 수 있습니다. 기도와 사랑과 말씀으로 자녀를 낳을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